맹방해수욕장 차박하러 가는 중인데요. 와, 길 예쁘다. 맹방해수욕장에 왔는데, 와, 여기 그 차박하시는 분들, 캠핑하시는 분들 주차장이 되게 널찍해요. 맹방해수욕장이. 여기가 가장 인기 있는 곳인가 봐요. 이쪽이 바로 물 앞이고 저기 걸어가는 데크도 있고 그래서 아, 좋긴 좋다. 낚시도 하시고. 샤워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2,000원. 오후 6시까지 운영이기 때문에 지금 5시 10분이거든요. 얼른 샤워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데크가 있다는 그쪽 지점이고, 여기는 그 맹방해수욕장 중간 지점이거든요. 중간 지점에 이렇게 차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, 그리고 구석에 텐트도 좀 있고 그래요. 저는 저쪽 끝에 하맹방 쪽에서 차박을 할 거예요. 보니까 먹을 만한 식당이 없어요. 식당 딱 한 군데 있는데 좀 별로라서 식당도 없고 술집도 없고, 오늘은 좀 원피스라도 갈아입고 분위기 좋은 팝에서 맥주 한잔 마셔볼까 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. 편의점에서 뭔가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맹방해수욕장 해변이 워낙 넓어가지고 분위기는 지금 이렇습니다. 저는 저기 하맹방 쪽으로 가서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. 밥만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. 씻어 나온 쌀이니까는 물만 보면 되고, 그 다음에 1인분, 그 다음에 얼음컵, 맥주 대신 맥콜. 귀찮아서 타프 칠 생각이 없었는데요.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허술하지만 한번 쳐봤습니다. 저 나무 4기퉁이 묶었고, 이렇게 돌로다가 묶어가지고 고정을 했어요. 이제 우중차박 가능할 것 같은데요.
타프를 열심히 쳤더니 비가 그쳤네. 괜히 열냈네. <laughs> 금방 다 큽니다. 일단 여기 한번 보시고 됐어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좀 질게 됐다. 1인분을 하느라고 맞추기가 힘들었어요. 그래도 설익지는 않았고 먹을만 합니다. 배가 고파서 공격적으로 밥을 먹었습니다. 다 해치웠는데 저 앞이 해변이거든요. 옛날에는 아침에 깼을 때 해변이 바다가 보이는 바다 view를 선호했는데 딱 트렁크를 열었을 때 바다가 보이는 거죠. 근데 이제 차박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침에 그늘인 게 좋네요. <laughs> 이렇게 바다 view 원하시는 분들은 바다 쪽에서 차박과 텐트를 쳤고, 이렇게 조그맣지만 아침에 해들이 치는 걸 싫어서 소나무 밑에다가 사이트를 만들었어요. 이게 제 전용 세수대야거든요. 물은 요만큼만 있어도 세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남은 물로 한 번 더 헹구면 되거든요. 참 신기하게도 이렇게 적은 물 가지고도 세수를 하고 있다는 거, 여러분, 세수를 할 수 있다는 거, 여러분. 물을 많이 아낄 수가 있어요. 평소 생활할 때도 받아서 쓰면. 어젯밤에 차박 세팅을 하고 있으니까 동네 주민분께서 10,000원을 받아가시더라고요. 쓰레기 봉투 하나 받았고요. 저기 보이는 초록색 통에 그 쓰레기를 당당하게 버리면 되겠습니다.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말이죠. 그리고 옆에 음식물 쓰레기통 보이죠? 거기다 음식물도 넣으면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개수대가 없는 줄 알았더니 화장실 옆에 있는 개수대에서는 물이 안 나오지만 저쪽에 있는 개수대는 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맹방해수욕장 정말 차박이랑 야영하기가 너무 좋습니다. 풍랑 때문에 해수욕은 할 수 없고요. 야영하기는 정말 좋군요. 맹방해수욕장을 가기 전에, 떠나기 전에 저기 데크로 되어 있는 곳 아침 산책을 하고 그리고 떠날까 합니다. 새 발자국 보이세요? 새가 거닐었나 봅니다. 와. <laughs> 와. 일부러 해변으로 걷고 있습니다. 바닷물이 내 발을 자꾸 간지럽힙니다. 파도와 함께. <laughs> 이렇게 둘레길도 있고 저기 보니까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전망도 볼 수 있나 봐요. 저는 둘레길도 걸어보고 꼭대기도 올라가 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 잘 다녀왔습니다. 근데 웃긴 거는 여기를 올라가려면 체조 선수처럼 저기를 도움닫기를 해서 점프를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롱다리이신 분들 유리합니다. 여기 정상으로 올라가서 넘어가는 코스도 있고, 그 다음에 해안길로 한 바퀴 돌아가는 B코스. B코스는 해안길로 한 바퀴 돌아가는 거고, A코스는 정상으로 가는 거예요. 저는 B코스를 한 바퀴 돈 다음에 다시 이 장소에 와서 A코스로 정상을 갔다가 내려올 겁니다. 저쪽으로 이어지는 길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쪽이 덕산 쪽인가? 이쪽은 커피숍도 있는 것 같고 식당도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여기선 식사할 걸 그랬나 봐요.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네요. 해변이 이어지니까 어딜 가도 좋네요. 바라보고 있자니 너무 아름답네요.
와, 그냥 감격이 <laughs> 몰아치는 느낌? 이 길 안 걸어보고 갔으면 어쩔 뻔했어요? 진짜 후회할 뻔했어요. 너무 멋있다. <laughs> 진짜 감격이 몰려와요. 아, 너무 멋집니다. 파도가 너무 멋져요. 아, 장관을 이룹니다. 그냥 어떻게 말로 형용이 안 돼요. 내가 아는 모든 단어가 그냥 다 총집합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세계 어떤 관광지 못지 않아요. 와, 옛날에 미국에서 몬트레이 세븐틴 마일, 더락 이런 데 갔을 때랑도 비교가 안 됩니다. 우리나라가 이렇게 멋진 데가 많아요. 아, 그 더 락보다 훨씬 멋있어요. <laughs> 저기도 그렇고. 아, 여기가 왜 이렇게 예쁜가 했더니 덕산 전망대였어요. 와, 이 전망대를 여기다가 만든 이유가 있어요. 와, 전망이 진짜요. 와, 이 바위랑 파도랑 어쩜 이렇게 예쁜지 모르. 와, 세상에. 와, 아, 이 바다의 맛을 제대로 느낍니다. 이거 경이로워. 와, 제주도 바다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. 너무 좋습니다. 한 폭의 그림이지 않습니까? 여기는 맹방전망대. 전망대는 전망대인 이유가 있죠. 아, 이거 아주. 아, 맹방전망대에서는 맹방해수욕장이 또 보이네요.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대나무 숲으로 우거져 있네요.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 아껴야 되는데 중간 지점에 이렇게 쉼터가 있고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.
아니, 이렇게
여기서 가장 높은 곳. <laughs> 망망대해 수평선, 그리고 왼쪽으로 맹방해수욕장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와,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요. 내가 아주 미개하고 미세하고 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. 이쪽은 맹방해수욕장 반대편 덕산 쪽이겠죠.
이렇게 분위기도 그런 데다가 또 이 인간만이라고 배우는 게 같은 게 좀 생겼고.
이 물통이 자바라 물통이라 가지고 물을 넣으면 자꾸 옆으로 쓰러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카트를 이용해서 끈으로 이렇게 똘똘 잘 말아줘야 됩니다. <laughs> 아주 카트가 여러모로 유용하게 쓰입니다. 이 줄 서 있는데요. 이 동네 사람들은 이 집이 더 맛있대요. 이 집은 찹쌀까베기입니다. 그리고 식었을 때 이 집이 더 맛있대요. 자, 아메리카노 한 잔 준비했고 또 찹쌀 도너츠 준비했습니다. 나의 일정과 함께할 먹거리. <laughs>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가 또 함께 동반이 되어야 여행이 또 즐겁지 않겠습니까?